돈 버는 새로운 스타일 뭔지 알아? 나한테 얘기하는 거? 뭔지 모르나 보네. <laughs> 아닌데? 아는데? 이거 스타일씨? 그래, 스타일씨. 스타일씨는 그냥 쉽게 돈 버는 거야. 쉽게 벌 수 있다고? 내가 알려줄게. 잘 들어봐. 상품을 고르고 링크를 올리고 링크를 올리고 판매가 되면 돈 벌고 클릭만 해도 돈 주는 거야. 와, 나 너무 똑똑했다. 지금 설명 너무 잘해. 벌써 돈을 벌 수가 있다고? 나 지금 벌써 벌었는데? 진짜 들어왔잖아. 아니 진짜 진짜 팔렸어. 아, 이거 뭐 지금보다 어떻게 더 쉽게 버나? <laughs> 뭐 누가 뭐 안 된댔나? 이미 다 알고 있었어. 스타일씨, 스타일씨. 이게 바로 전국민 셀러 시대. 지금 당장 시작해봐. 쇼핑처럼 쉽게 팔아서 버는 스타일씨. 스타일씨 해.